안녕하세요. 린킹의 오늘은 뭐하지? 마치 스키장 같은 풍경의 마장에서 기승하려고요. 생각할수록 행복하지롱. 어쩐지 겨울 사나이 같죠? 이 겨울을 뚫고 나온 저는 이제 고등학생이라고. 눈 내린 이튿날 자유를 만끽하는 말들에게 당근도 주고 이 평화로운 승마장 풍경, 크크, 쌤나시죠? 자식들, 덩치는 산만 해도 겁먹고 조용히 다가오네요. 기껏 당근으로 꼬셔서 미안해. 다음엔 소고기 사다 줄까? 크크크. 오늘은 사랑미소라는 말이 장애물 넘기 처음 도전입니다. 어색하고 낯선 걸음을 떼가며 노력하는 기특한 말이에요.
네가 도와줘야 돼. 네.
옳지 옳지 아웅 잘해내고 있네요.
말도 못 데리고 다녀.
말의 뒤태가 제법 멋지죠? 스텝이 야무진 걸 보니 한가닥 하겠어.
야, 저거 할 때.
바 올려놓고 넘어보기.
그렇지. 오, 박수.
처음인데도 차근차근 잘하는 말이 저보다 낫군요. 우헤헤헤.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아주 좋네.
우리의 실수는 애교죠. 학생들과 격의 없이 지내는 막내 코치님과 동생들이 인사를 드릴게요. 이상 행복한 승마장에서 린킹이었습니다. 안녕.